저는 노숙자입니다. 이 공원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냈죠. 감옥에도 여러 번 갔다 왔어요. 그러다 이 공원에서 목사님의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. 목사님이 오시면 가서 말씀을 들었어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식사를 주니 더 이상 굶을 걱정이 없어졌어요. 이제 감옥에 갈 일도 없습니다. 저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침례도 받았습니다. 이제 새롭게 건실하게 살 거예요. 예전에 잘못된 습관은 다 버렸어요. 저는 다섯 아이의 엄마입니다. 지금은 두 아이만 데리고 있어요. 지난 몇주 동안 거리에서 생활하면서 말못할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. 어느 날 같이 생활하는 친구들이 얘기하더라고요. 늘 같은 시간에 와서 아침밥을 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. 아이들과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그분들이 다가와서 차를 건네줬어요. 정말 친절했어요. 한 여자분이 도와줄 일이 없는지 묻더라고요. 갑자기 눈물이 터져서 그 자리에서 엉엉 울었어요. 그분들의 배려로 교회에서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. 성경 말씀도 몇 구절 읽어 주셨어요. 살면서 교회에 가본 적이 없는데 그날 처음으로 성경을 읽었어요. 말씀을 읽으며 제 마음을 무겁게 누르고 있던 큰 짐이 사라진 기분이었어요. 저는 어부입니다. 저그 또한 이 공문을 배회하던 노숙자였습니다. 덕분에 이곳에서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얼마나 배가 고픈지, 허기를 면하기 위해 무슨 짓이라도 하게 되는 환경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교회에 왔을 때이 사람들을 돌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예수님 안에서. 그들이 힘을 얻게 되기를 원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저를 목사님이라고 부릅니다. 하지만 저는 목사가 아닙니다. 그저 평신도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을 뿐입니다. 우리는 비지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도시를 위해 기도합니다. 우리가 도시 사역을 멈춘다면 그 아까운 영혼들을 영원히 잃게 될 것입니다. 공원교회는 3년 전 시작되었습니다. 매주 교우들이 공원으로 나가 무료 급식과 함께 말씀을 전했습니다. 2000년 전 예수님의 모범에 따라 그들을 기꺼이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교우들의 진심어린 사랑으로 인해 공원 노숙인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공원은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. 도시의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사람들이 이곳에서 모이고 교류하게 됩니다. 이 공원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하나님, 매일의 피로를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얻게 됩니다.